하셔서 구원의 사실을 가르쳐 줄 뿐만 아니라 그걸로 인하여 너희는 고난도 같이 받고 영광도 하나님께 올려드리되 너희에게도 영광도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이루시려고 이런 것들. 그래서 여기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이런 것들은 나라를 얘기하지만 나라가 어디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고 있는 나, 내 안에 심령 안에 나, 내가 먼저 변화되면 땅에 있는 교회, 땅에 있는 나라, 모든 권속들도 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면서 마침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런 일들을 하게 만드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축복하시고, 그것이 유월절이잖아요. 무교절을 통하여서는 뭐를 해요? 여기 쫙 있죠. 그리스도가 무덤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무덤 속에 들어가서 잠자는 자의 첫 열매가 되시려고, 우리를 첫 열매가 되시게 하려고 먼저 오셔서 그렇게 가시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 만나는 가정 속에 자아가 파쇄돼야 되잖아요. 우리의 마음이 굳어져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꿔야 돼요. 하나님이 완벽하게 우리를 죽여야 됩니다. 완벽하게 죽여질 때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내 안을, 나를 장악하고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그래서 성화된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뭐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오순절에 마가다락방의 축복, 초실절도 있고 그리스도의 부활로 우리에게 오셔서 영의 부활뿐만 아니라 육의 부활, 영의 부활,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어저께 그 어떤 사람 지하상가 가서 내가 말하는데 나보고 내가 알지 못할 거래. 이미 왔는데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 주님이 이미 왔다는 거야. 당연하지요. 보혜사 성령으로 오셔서 지금도 나와 내 안에서 좌정하시면서 내 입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나라를 선포하고 그리스도의 말을 선포하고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먼저 불러 세워서 구원의 확증을 가지고 구원의 확신 가진 복음을 전하는 복음 사역자들입니다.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야.
아멘.
그게 아니래. 그래서 다른 비밀을 아세요? 다른 비밀은 이단입니다. 내가 그래버렸어요.
할렐루야.
이단은 다른 비밀이에요.
맞아요.
우리는 보여지는 비밀을 확실하게 우리가 붙잡고 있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무슨 다른 자기들만 보여, 절대 그러지 않아요. 모든 민족으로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기로 작정됐기 때문에, 왜? 하나님의 형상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를 원치 않으셔서 당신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직접 오셔서 나를 믿으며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이룬 것처럼 너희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리라. 아멘. 우리에게 이렇게 축복을 하고 있는데 다른 소리는 이단입니다 하고 내가 딱 잘라버렸어요. 그랬더니 피식 웃고 자기만 구원받, 하나님은 절대 혼자 구원하지 않습니다. 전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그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모든 죄 속을 담당하시고 가신 그분을 의지하지 않고 뭔 다른 복음을 믿고 계세요? 그리고 그냥 딱 자르고 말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곧 우리에게 뭐를 하려고? 구원의 확신, 증거, 증거 이렇게 구원의 확신을 갖고 성화된 모습으로 부활의 영체 부활로 성령의 세례로 신앙, 재림의 신앙을 갖고 살잖아요. 마지막 날에는 죽어도 살겠다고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서워하는 것이 사람이 다 두려움이 뭐예요? 죽음이에요. 죽음을 두려워하는 자는 믿음이 없는 자예요. 죽음을 두려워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죽음을 파쇄시켜야 돼요.
아멘.
그랬잖아요. 너의 사망이 어디 있느냐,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냐, 사망이 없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직접 사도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에 싹 말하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은 사망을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죽음이잖아요. 저들이 왜 죽음을 폐하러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 죽음으로 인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내 말씀, 내 영, 내 영이 너 안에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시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주겠다고 약속한 말씀이 이런. 그래서 이 장막절은 완벽한 새 예루살렘을 기대하는 장막절이잖아요. 새 예루살렘을 기대하는 자, 이 땅에서도 살고 있으나 새 예루살렘을 기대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죠.
아멘. 아멘.
거기는 아무나 가는 게 아니잖아요.
아멘.
목사라고 다 가는 게 아니고 성도라고 다 가는 게 아니고 내 뜻대로 부르심을 입고 내 말씀대로 듣고 지켜 행하는 자, 나를 믿는 자, 내 백성만, 내 백성만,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내 백성만, 내 백성만.
아멘.
얼마나 이게 정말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내 백성이 되었나, 내가 세상 일을 하면서 적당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면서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한 게 있나, 날마다 돌아다 보면 회개해야 됩니다.
아멘.
회개의 영이 부어지지 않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없습니다.
아멘.
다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옵니다.
아멘.
근데 세상에서 너무 똑똑하다고 내가 아는 게 많다고 가진 게 많다는 사람 회개하지 않아요. 그냥 자기 의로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우리를 통해서 구원받지 못하면 자기 나름대로 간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똑같이 천년이 하루 같은 분이 왜 놔둬요? 다 구원하시려고. 한 사람 한 사람 다 구원하려고.
아멘.
그래서
아멘.
아멘.
내 옆에 지금 열심 내지 않는 내 형제, 지금 열심 내지 않은 내 아들, 딸, 정신 바짝 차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아멘.
내 아들, 내한테 부어받은 아들, 나를 통로로 삼아서 다 구원하시려고 준비하고 있다는 이 축복의 통로가 다 우리들입니다.
아멘.
물된 동산과 같이 우리가 정말 여섯 항아리로 그냥 물을 채워서 떠다 줘라 하면 맛난 포도주가 된 것처럼 우리의 모든 가정 자자 손손에게 그런 만난 포도주가 날마다 흘러 넘쳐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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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쳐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끝까지 정말 우리가 이렇게 작은 무리, 어떨 때는 작은 교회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고 있죠. 내가 어쩔 때 울면서 왜? 남이 못하는 걸 우리 하고 있어요. 큰 교회는 못하는 걸 우리는 하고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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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얼마나 우리한테는 큰 능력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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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오직 의지하고 내 말씀만 의지하고 순종하는 너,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는 내 딸이다.
아멘.
그러면서 정말 큰 성이 나한테 오는 거예요. 막 큰 어마어마한 성이. 그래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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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것 좀 봐요, 저것 좀 봐요. 아무도 모르는 거야. 그래서 어머 그러면서 내 앞으로 쫙 오는 거예요. 그래서 놀래가지고 큰 사람이 또 옆에 있더라고. 이렇게 막 좋아가지고 좋으면서도 너무 막 어마어마한 성이라 무서워가지고 막 쫙 내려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 올해는 정말 이렇게 모든 걸 축복하셨는데 또 뭐를 허락하시고 있나요? 새 예루살렘 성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죠. 아멘. 이러면서 그냥 감사하면서 어떤 상황에도 감사로 하나님 영화롭게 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을 불러 세운 것처럼 유대인의 백성들을 불러 세워서 이스라엘 그 택한 백성들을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는 것처럼 우리 이방인의 열매가 지금 거두어질 때가 다 됐잖아요. 나는 엊그저께 비가 너무 많이 올 때 뭔 생각이 딱 드냐.
아멘. 아멘.
아, 마지막 정말 열매 때, 추수 때는 이런 어마어마한 환난이 올 때 우리가 견디겠구나.
아멘.
견뎌야 되잖아요. 그럴 때 쭉정이들은 바로 물에 젖어서 다 쭉정이가 됐지만 알곡들은 어떤 비가 와도 딱 알곡으로 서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곧 이른 비의 축복과 늦은 비의 축복. 우리는 이른 비의 축복을 이미 성령으로 충만하면서 다 받아서 이제는 마지막에는 늦은 비의 축복으로 알곡이 되어 곳간에 채워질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도농성교회 정말 우리 목사 장로님 두 장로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헌신해주고 정말 축복해주고 우리가 조금 헌신하면서 이렇게 모여 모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복 주신 그 장로님들에게도 항상 은혜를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이스라엘은 그 하누카 그 가면은요, 이스라엘 가운데 큰 그 촛대 있잖아요. 금촛대. 그게 금으로, 완전 금으로. 그래도 아무도 안 만져요. 그거는 감히 만들면 이제 하나님이 큰 일이 일어날 줄 알고 안 하지. 그런 정말 금촛대가 어디에 있어요? 이 안에, 내 안에.
항상 불이 꺼지지 않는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 채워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다섯 슬기로운 처녀처럼 기름과 등불이 항상 준비되도록 부지런히 여기 어디 예배할 데 없을까 간다고 그러고 여기 어디 예배할 데 없을까 간다고 하는 그 소리에 아 그렇지, 주의 종들은 어디든지 예배 자리가 어딘가 찾아다니는 주의 종들이구나 하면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칭찬받는 우리 도농성교회 온 교회마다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한량없는 축복으로 땅에 기름진 것으로 자자손손에게 넘치는 축복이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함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입술에 말씀의 권세를 주셔서 세상 어느 곳에 가 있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나가는 복된 거룩한 종들이 다 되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믿음으로 아버지를 기쁘시게 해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하였사오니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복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귀한 예물 하나님 앞에 드린 거 받아 주시옵소서. 한량없는 축복으로 내려 주시옵소서. 새소망교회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 늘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조건으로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교회에 위해 축복하여 주시고 그 아들 자녀 위에 영역을 7배나 더하여 엄마를 통하여서 자녀들이 치료받고 역사가 일어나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안사랑교회를 통하여서 영광 받으시옵소서. 시흥교회 시흥교회과 그 남편 아버지 종들 온 식구들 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승리하며 나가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강숙 목사님 주여 주안사랑교회를 축복하시어 지경을 넓혀주시고 항상 간절한 기도하는 모든 것들을 들어응답해 주옵소서. 새생명교회에 의해 역사하여 모든 범사가 잘되는 축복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사랑교회에 의해 참 복된 교회 능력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방방곡곡 다니며 하나님 예배하는 그 예배 속에 임재하셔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신종교회 부흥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자녀들 예수 잘 믿고 구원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필요한 모든 것 다 들어 응답하신 줄 믿습니다. 행복 목사님 소망교회 위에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자녀들 위에도 역사하여 주시고 영육이 강건하여 머리에서 발끝까지 오장육부 세포 아버지 이 시간 치유의 강선을 발하여 만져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을 먼저 만져주시고 기쁨으로 충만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기뻐 뛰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행복 목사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안사랑교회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결실의 계절에 열매 열납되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주께 영광이 되는 우리 주안사랑교회가 되도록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아버지, 귀한 예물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한량없는 축복을 내려 주셔서 아버지의 거룩한 나라가 임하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축복하시고 영광 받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